오늘 증시 반드시 챙겨야 할 뉴스만 압축했습니다. 데일리 투자 나침반 12월 1일 월요일 아침 핵심 포인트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훑어보니까요. 거대한 흐름 하나가 거의 모든 뉴스를 관통하고 있더라고요. 바로 AI가 불러온 나비 효과입니다. 오늘은 이 관점에서 시장을 한번 깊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시작은 역시 반도체겠죠. 다들 AI 하면 HBM을 떠올리지만 지금은 범용 D램과 낸드 플래시 같은 전통적인 메모리 시장까지 그 열기가 번지고 있어요. 낸드 플래시 가격이 한 달 만에 19%나 올라서 7년 만에 5달러를 넘었다는 소식은 와, 정말 놀랍습니다. 이게 단순히 공급 조절 때문만은 아닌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건 시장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로 봐야 합니다. 지금까지의 AI는 주로 학습 단계에 집중했어요. 뭐 챗GPT 같은 거대 언어 모델을 똑똑하게 만들려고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쏟아붓는 과정이었죠. 이 단계에선 데이터를 초고속으로 처리하는 HBM이 주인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AI는 추론의 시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추론의 시대요?
네, 우리가 실제로 AI에게 질문을 던지고 AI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답을 찾아내는 그런 서비스 단계죠.
아, 그러니까 AI를 훈련시키는 단계에서 이제는 훈련된 AI를 실제로 써먹는 단계로 넘어간다 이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추론 단계에서는 수많은 사용자의 요청에 동시에 그리고 아주 빠르게 답을 줘야 하거든요. 그러려면 방대한 데이터를 어딘가에 저장해두고 즉시 꺼내 쓸 수 있어야 하죠. 여기서 바로 낸드 플래시의 중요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특히 24시간 내내 돌아가는 AI 데이터 센터는 전력 소모도 엄청나잖아요. 근데 낸드는 전원이 꺼져도 데이터를 보존하면서 전력 효율도 높거든요. 지금 벌어지는 가격 급등은 이런 구조적인 수요 변화를 공급이 전혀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필연적인 공급 부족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듣고 보니 HBM에만 집중했던 시장의 시각이 너무 편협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결국 AI 생태계 전체가 커지면서 모든 종류의 메모리가 다 중요해지는 거니까요. 이 흐름이 칩 시장의 또 다른 축인 GPU 가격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죠. 엔비디아에 이어서 AMD까지 전 제품군 가격을 10%나 올린다고 하더군요. 데이터 센터용뿐만 아니라 일반 소비자용 그래픽 카드까지 말이죠. 이건 좀 과감한 결정 아닌가요? PC 시장이 아직 완전히 회복된 것도 아닌데요.
충분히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AMD 입장에서는 자신감의 표현일 수 있어요. 엔비디아의 독주를 그냥 따라가는 전략일 수도 있지만 그보다는 AI 추론 시장이 커지면서 자신들의 GPU 수요 역시 폭발할 거라는 계산이 깔려 있는 거죠.
아,
데이터 센터뿐만 아니라 앞으로는 개인 PC나 스마트폰에서 직접 AI를 구동하는 on-device AI가 대세가 될 텐데 이때도 GPU 성능은 필수적입니다. 결국 AI가 모든 컴퓨팅 기기의 기본 사양이 될 거라는데 베팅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전방위적인 AI 붐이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 전망을 완전히 바꿔놓고 있겠군요. 특히 삼성전자 내년 영업이익 전망치가 80조 원, 많게는 100조 원까지 나온다는 건 정말 엄청난 숫자입니다. 올해 전망치가 38조 원 정도니까 2배 이상으로 뛴다는 거잖아요. 이게 정말 현실 가능한 시나리오일까요?
너무 장밋빛 전망에 치우친 건 아닌지, 혹시 이 전망을 뒤집을 만한 리스크 요인은 없을까요?
물론 리스크는 항상 존재합니다. 가장 큰 변수는 역시 글로벌 경기겠죠. 예상치 못한 경기 침체가 온다면 AI 데이터 센터 투자 속도도 조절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미중 기술 패권 경쟁의 격화입니다. 미국이 중국에 대한 반도체 수출 통제를 더 강화한다면 거대한 중국 시장 수요가 위축될 수 있고요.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조 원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건 앞서 말씀드린 D램과 낸드의 동반 가격 상승, 그리고 차세대 HBM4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기술적 우위를 가져올 수 있다는 기대감, 마지막으로 적자였던 낸드 사업이 흑자로 돌아서면서 이익률이 크게 개선될 거라는 이 세 가지 핵심 동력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경쟁사들도 가만히 있지는 않겠죠. 마이크론이 일본에 거의 10조 원에 가까운 돈을 투자해서 차세대 공장을 짓는다고 하고요. HBM 시장에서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구글의 AI 반도체 공급망을 사실상 양분했다는 소식도 흥미롭네요. 마이크론이 빠진 양강 구도가 굳어지는 분위기군요.
네, 특히 구글 TPU 공급망은 HBM 시장의 축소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마이크론이 밀려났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SK하이닉스가 약 60%, 삼성전자가 약 40%를 차지하면서 시장을 장악했죠. 이건 단순히 물량 공급을 넘어서 AI 시대를 이끄는 빅테크 기업들과의 기술 협력 관계에서 두 한국 기업이 확고한 우위를 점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파운드리 쪽에서는 인텔의 움직임이 정말 파격적입니다. 수년간의 적자를 감수하고 투자하더니 2027년부터는 애플의 M 시리즈 칩을 생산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왔어요. 이건 파운드리 시장의 절대 강자인 TSMC에 대한 사실상의 선전포고라고 봐야겠죠?
그렇죠. 인텔의 자존심이 걸린 승부수입니다. 만약 정말로 애플이라는 최대 고객을 TSMC로부터 뺏어온다면 그건 단순히 고객사 하나를 추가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인텔의 기술력이 TSMC와 대등하거나 그 이상이라는 걸 시장이 증명하는 상징적인 사건이 될 겁니다.
아, 그렇군요.
물론 TSMC의 아성을 무너뜨리기는 쉽지 않겠지만 그동안의 독주 체제에 균열을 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전자가 등장했다는 것만으로도 시장 전체에 긴장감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평택 5공장 건설의 속도를 내면서 이 경쟁에 대비하고 있고요.
자, 그럼 잠시 화제를 돌려보죠. 지금까지는 AI를 움직이는 두뇌, 즉 반도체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 강력한 두뇌는 결국 현실 세계와 상호작용하기 위한 몸을 필요로 합니다. 바로 physical AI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죠. 내년부터 로봇 전장이 본격화될 거라는 전망과 함께 관련 시장이 10년 안에 10배 이상 성장해서 90조 원 규모가 될 거라고 합니다. 이건 거의 새로운 산업이 하나 생기는 수준인데요.
맞습니다. CES 2026의 최대 화두도 physical AI가 될 거라는 예측이 지배적입니다. 삼성과 LG가 로봇 관련 조직을 대대적으로 강화하는 것도 이런 흐름에 뒤처지지 않기 위함이죠.
스마트폰이 우리 삶을 바꿨듯이 지능을 가진 로봇이 일상으로 들어오는 시대가 생각보다 빨리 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중국 정부의 반응입니다.
중국 정부요?
네, 중국은 최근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에 거품이 끼어 있고 중복 투자가 심하다면서 속도 조절을 주문하고 나섰습니다.
그건 좀 의외네요. 보통 중국은 첨단 산업 분야에서 국가적으로 막 밀어붙이는 경향이 강하지 않나요? 왜 갑자기 제동을 거는 걸까요? 기술이 아직 무르익지 않았다고 판단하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의도가 있는 건지 궁금하네요.
두 가지 측면을 다 봐야 합니다. 하나는 말씀하신 대로 아직 기술적 성숙도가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너도 나도 뛰어들어 생기는 과열을 경계하는 그런 실용적인 목적이고요. 다른 하나는 정부 주도로 산업의 교통정리를 해서 옥석을 가려내고 정말 경쟁력 있는 몇몇 기업에 자원을 집중하려는 전략적 의도일 수 있습니다.
아,
반도체 굴기처럼 무분별한 투자가 실패로 이어진 경험을 반복하지 않으려는 거죠.
현실 세계와 만나는 AI의 또 다른 모습은 역시 자율주행 기술이겠죠. 테슬라가 국내에 감독형 FSD를 도입하면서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이 눈에 띄는데요. 법적으로는 여전히 운전자가 전방을 주시해야 하는 레벨 2 기술이라고 하지만 실제 사용자들의 평가는 그 이상인 경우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이 부분이 국내 완성차 업계에는 상당한 압박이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 체감 성능과 법적 규제 사이의 간극이 시장을 흔드는 지점입니다. 기술적으로는 레벨 3 또는 그 이상에 근접했다는 인식을 주면서도 법적인 책임은 운전자에게 남겨두는 절묘한 전략이죠. 이건 국내 기업들에게 단순히 기술 개발의 속도뿐만 아니라 실제 도로 환경 데이터를 얼마나 빠르고 방대하게 축적해서 AI를 고도화하느냐는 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지금 전 세계 수많은 차량을 통해서 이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빨아들이고 있거든요.
AI의 두뇌와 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요. 자연스럽게 이 모든 것을 움직이는 연료 문제로 넘어가게 되네요. AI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먹는 하마라는 건 잘 알려진 사실인데 이게 이제는 한 나라의 에너지 정책까지 뒤흔들고 있습니다. 미국이 원전 르네상스를 선언하면서 원자력 발전으로 급격히 유턴하고 있다는 소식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2050년까지 원전 용량을 지금의 4배로 늘리겠다는 계획은 와, 정말 놀랍습니다.
AI가 촉발한 에너지 수요 증가가 그만큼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이라는 방증입니다. 기존의 신재생 에너지만으로는 24시간 안정적으로 대규모 전력을 공급하는 데 한계가 있다는 그런 현실적인 판단이 작용한 거죠.
그렇죠.
이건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흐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장 폴란드에서 제2원전 수주전이 시작됐는데 여기에 한국 수력원자력을 포함해서 미국, 캐나다, 프랑스 기업이 모두 뛰어들었습니다. 원전 시장의 판이 다시 커지고 있는 겁니다.
이런 거대한 에너지 전환의 시대에 생산된 전기를 효율적으로 저장하고 사용하는 기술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겠죠? 우리 정부가 내놓은 K-배터리 경쟁력 강화 방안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겠네요. 2030년까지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25%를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세웠더군요.
네, 특히 주목할 부분은 ESS, 즉 에너지 저장 장치 시장입니다. 한국전력거래소가 대규모 ESS 입찰을 시작했는데 낙찰 조건으로 국내 산업 기여도를 중요하게 보겠다고 명시했습니다.
국내 산업 기여도요?
네, 이건 단순히 가격 경쟁력만 보는 게 아니라 국내 생산 기반을 두고 있거나 부품을 조달하는 등 국내 배터리 생태계 전반에 기여하는 기업에 가점을 주겠다는 의미입니다.
해외 기업과의 경쟁에서 우리 기업들을 보호하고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하려는 전략적 포석이죠.
지금까지 AI가 반도체, 로봇, 에너지 산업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 거대한 기술적 변화를 금융시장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마침 미국 연준이 2년 6개월 반 이어온 양적 긴축 QT를 종료한다는 소식이 있네요. 시장의 돈줄을 죄던 것을 멈춘다는 신호인데 이걸 연말 랠리의 신호탄으로 봐도 될까요? 아니면 너무 섣부른 기대일까요?
그게 바로 지금 시장의 가장 큰 논쟁거리입니다. 양적 긴축 종료가 곧바로 유동성 공급을 의미하는 건 아니거든요. 수도꼭지를 더 잠그진 않겠지만 그렇다고 물을 다시 틀어주는 것도 아니라는 거죠.
아, 그런 거군요.
그럼에도 시장이 환호하는 이유는 연준의 정책 방향이 긴축의 끝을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는 그 심리적인 효과 때문입니다. 이제 시장의 관심은 언제 금리를 인하할 것인가로 완전히 옮겨가게 될 겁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내년 S&P 500 전망치를 7,100이라는 파격적인 수치로 제시한 것도 QT 종료 자체보다는 그 이후에 이어질 본격적인 금리 인하 사이클을 미리 가격에 반영하고 있는 셈입니다.
국내 증시에 대한 해외의 시각도 꽤 긍정적이더군요. JP모건은 코스피가 강세장에서는 6천까지 갈 수 있다고 분석했는데 그 근거로 한국 기업들의 이익 증가율이 아시아에서 가장 높을 거라는 점을 꼽았습니다. 결국 맨 처음 우리가 이야기했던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한 기대감이 이 전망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JP모건이 최선호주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꼽은 것이 모든 것을 말해주죠. 글로벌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을 볼 때 결국 반도체 산업의 업황을 가장 중요한 바로미터로 삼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2026년 한국 기업의 주당 순이익 증가율 전망치가 37%에 달한다는 건 AI 붐으로 인한 반도체 기업들의 이익 개선이 다른 산업으로까지 퍼져나가면서 한국 경제 전반의 체력을 끌어올릴 것이라는 기대를 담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 대한 재미있는 분석도 있더군요. 15조 원 규모의 국민성장펀드가 조성되는 지금 시점이 과거 정부의 코스닥 활성화 정책 시점과 비슷해서 적극적으로 매수해야 하는 이른바 평행 이론까지 등장했어요.
네, 정책적 모멘텀에 대한 기대감을 보여주는 흥미로운 분석이죠. 다만 과거와 현재의 매크로 환경이나 산업 구조를 다른 만큼 참고 자료 정도로 활용하는 것이 현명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나타나는 다른 분야의 단신들도 몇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국제 정세를 보면 우크라이나 대표단이 종전 협상을 위해 미국을 방문한다는 소식이 있고 반대로 중국은 일본행 항공편 운항을 대거 중단하면서 양국 간 긴장감이 높아지는 모습입니다. 이건 국내 여행이나 화장품, 엔터주에는 반사이익이 될 수도 있겠네요.
원자재 시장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습니다. 금값은 계속 오르고 특히 은 가격은 올해 들어서만 94%나 폭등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시장의 불확실성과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여전히 크다는 신호로 읽힙니다.
네, 그렇군요.
반면 국내에서는 큰 기대를 모았던 대왕고래 유전 탐사 프로젝트가 사실상 중단되었다는 아쉬운 소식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거대한 변화의 시기에는 항상 빛과 그림자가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AI라는 하나의 키워드가 어떻게 전 세계 산업과 금융시장을 연쇄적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입체적으로 살펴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AI 서비스 뒤에 반도체와 로봇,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와 배터리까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 새삼 놀랍네요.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앞으로 또 어떤 예상치 못한 변화들이 나타날지 계속해서 주목해봐야겠습니다. 다음은 전일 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시장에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나요?
어제 시장은 한마디로 두 개의 도시 이야기 같았어요.
두 개의 도시요.
네. 그러니까 안정적이라고 여겨지는 대형주 중심의 코스피는 1.5% 넘게 하락했는데 반대로 코스닥은 무려 3.7%나 폭등하면서 910선을 되찾았거든요.
와, 정말 극과 극이네요. 마치 큰 파티장에서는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는데 유독 두 개의 작은 방에만 사람들이 꽉 들어차는 뭐 그런 그림이 연상되는데요.
<laughs> 정확한 비유입니다. 어제는 정말 돈이 대형주에서 중소형주로, 특히 그중에서도 딱 두 개의 방, 바로 바이오와 로봇으로 확 몰려가는 현상이 아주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희의 임무는 명확해졌네요. 도대체 그 두 개의 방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갔길래 시장의 모든 관심을 다 빨아들였는지 그 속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봐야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방, 바이오 섹터부터 문을 열어보죠. 어제 이 방이 이렇게 뜨거웠던 가장 큰 이유 뭐였을까요?
역시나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약이죠. GLP-1 비만 당뇨 치료제 관련 소식이었습니다.
아, GLP-1이요?
네, 미국의 거대 제약사 일라이릴리가 자기네 블록버스터 비만약 마운자로를 한국에서 생산할 수도 있다는 단독 보도가 나오면서 그야말로 관련 기업들 주가에 불이 붙었습니다.
잠시만요. 그러니까 일 수도 있다는 단독 보도 하나에 이렇게까지 시장이 움직인다고요? 저희가 이런 종류의 뉴스는 여러 번 봐왔잖아요. 이게 정말 구체적인 잠재력에 대한 반응일까요? 아니면 그냥 시장의 과도한 기대감이 만들어낸 거품일까요? 투자자들이 너무 앞서 나가는 건 아닌지 좀 비판적으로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물론 아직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죠. 하지만 시장이 왜 이렇게까지 열광하는지 그 속을 들여다보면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죠?
단순히 한국에서 생산한다 이게 아니라 SK가 원료를 만들고 그 완제품 생산 유력 후보로 펩트론 같은 구체적인 이름이 거론됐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펩트론은 마침 그 역할을 수행할 만한 준비를 착착 해오고 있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단순한 뜬 소문이 아니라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지는 시나리오가 있었다는 거군요. 펩트론이 어떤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펩트론이 지금 청주 오송에 CGMP 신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CGMP요.
네, 여기서 CGMP라는 게 아주 중요한데요. 이걸 일종의 미슐랭 3스타 등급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약 만드는 공장의 미슐랭 스타라니 비유가 재밌네요.
그렇죠. 그냥 우리 약 잘 만들어요 수준의 인증이 아니라 일라이릴리 같은 글로벌 빅파마에게 당신들의 블록버스터 약을 미국 시장에 팔 수 있도록 믿고 맡길 수 있는 생산 시설입니다. 라는 일종의 황금 티켓인 셈이죠.
아하.
바로 그런 공장을 짓고 있는데 완공되면 연간 최대 1,000만 바이알, 그러니까 약병 1,000만 개를 생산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이런 구체적인 사실들이 있으니 시장의 기대감이 커진 거죠.
그렇군요. 금광이 발견될 거라는 소문이 돌 때 제일 먼저 돈을 버는 사람은 곡괭이랑 청바지를 파는 사람들이라고 하잖아요. 펩트론이 완제품을 만들 유력 후보라면 이 거대한 흐름에 필요한 원료나 기술, 그러니까 곡괭이를 파는 회사들도 당연히 주목받았겠네요.
맞습니다. 금광 비유가 딱 들어맞네요. 실제로 GLP-1의 원료나 중간체를 만드는 기업들이 동반 급등했습니다.
덕산테코피아는 이미 비만 치료제 중간체를 만들어서 글로벌 빅파마에 납품하고 있다는 사실이 부각됐고요.
이미 납품을 하고 있었군요.
네. 그리고 IT캠은 SK바이오텍의 최우선 협력사인데 GLP-1의 핵심 소재 기술을 확보했다는 점이 주목받았습니다. G2G 바이오 역시 펩트론처럼 약효를 오랫동안 지속시키는 플랫폼 기술을 가졌다는 점에서 관련주로 묶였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GLP-1이라는 이 거대한 테마 하나가 생산 파트너부터 소재 공급망까지 섹터 전체를 그냥 끌어올린 거군요. 그런데 어제 바이오방을 들여다보면 GLP-1 말고도 개별적인 호재로 상한가를 기록하는 등 강한 모습을 보인 기업들이 많았어요. 이것도 다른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 어제 시장에 또 다른 중요한 키워드가 나옵니다. 바로 실적과 증명입니다.
실적과 증명이요?
네, 수년간 바이오 주식은 미래의 꿈을 먹고 자랐다면 이제 시장은 그래서 지금 당장 뭘 보여줄 수 있는데 이걸 묻기 시작한 거죠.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상한가를 기록한 TNL 바이오팹입니다.
TNL 바이오팹이요? 어떤 식으로 증명을 해냈나요?
작년 말에 인수한 화장품 원료회사 블리스팩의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인수 후에 분기 매출이 60억 원대로 뛰었는데 이게 과거 1년치 연매출을 한 분기 만에 벌어들인 수치입니다.
와, 1년치를 한 분기만에요?
네, 여기에 더해서 주력 제품들이 콜롬비아나 태국 같은 해외 시장에서 허가를 받으면서 수출길까지 열렸죠.
와, 이건 미래에 대한 약속이 아니라 지금 당장 통장에 찍히는 돈이잖아요. 시장이 이런 확실한 숫자를 보고 열광했다는 거군요. 바이오 섹터를 보는 투자자들의 관점이 변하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로 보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비슷한 맥락에서 삼양바이오팜도 볼 수 있습니다.
삼양바이오팜은 저한테는 수술용 봉합사 같은 걸 만드는 아주 전통적인 회사라는 이미지가 강한데요. 이 회사가 왜 갑자기 주목받은 거죠?
그 전통적인 사업, 그러니까 생분해성 수술용 봉합사 원사 시장에서 이미 세계 1위입니다. 아주 탄탄한 캐시 카우를 가지고 있죠.
아, 원래 잘하던 분야가 있었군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최근 리프팅 실 크로키나 필러 라플렌 같은 미용 성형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아, 이 회사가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돈 되는 고수익 미용 시장까지 진출하는구나 라며 아주 영리한 확장이라고 평가한 거죠. 전통과 혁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는 모습에 좋은 점수를 준 겁니다.
실적과 증명이라는 키워드로 보니까 어제 급등한 다른 기업들도 이해가 되기 시작하네요. 코오롱 티슈진과 코오롱 생명과학의 동반 급등은 어떤 맥락에서 봐야 할까요?
이건 다가올 증명의 순간에 대한 기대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가올 증명의 순간이요?
네, 연말에 일라이릴리가 개발 중인 골관절염 치료제의 3상 결과 발표가 예정되어 있거든요. 만약 이 결과가 좋게 나오면 비슷한 기전으로 골관절염 신약 TGC를 개발 중인 코오롱 티슈진에 대한 글로벌 빅파마들의 관심이 폭증할 거라는 분석이 나온 겁니다.
아, 곧 있을 중요한 시험 결과를 앞두고 기대감이 주가에 미리 반영된 거군요. 알겠습니다. GLP-1 같은 거대 테마, 그리고 실적이나 데이터로 무언가를 증명해내는 기업들, 이게 어제 바이오 섹터의 핵심이었군요.
그 외에도 독특한 기술력으로 주목받은 곳들이 있던데요. TDS팜이라는 곳은 핫멀트 기술 기반에 붙이는 패치가 눈에 띄던데요. 이게 뭔가요? 무슨 공상과학 영화에 나오는 기술 같아요. 약을 녹여서 피부에 붙인다니요?
하하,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쉽게 말해서 약물을 고온으로 녹여서요. 얇은 필름 형태로 만든 뒤에 피부에 붙이는 기술입니다.
아,
기존 패치보다 약물 전달 효율이 높고 안정적이라는 장점이 있죠. 이 기술로 이미 치매 치료 패치 개발을 완료했고 비마약성 통증 완화 패치도 개발 중이라 기술의 확장성이 돋보인 겁니다.
정말 흥미로운 기술이네요. 케어젠은 마른 비만에게 효과가 있는 경구용 GLP-1을 개발했다는 소식이 있던데 이것도 굉장히 독특한데요.
네, 보통 비만약은 체중 감량이 목표인데 케어젠의 코글루타이드는 좀 다릅니다. 임상 결과를 보니까 12주 복용으로 체지방은 16% 넘게 줄었는데 근육량 감소는 거의 없었다고 해요.
근육 손실이 거의 없었다고요?
네, 소위 마른 비만처럼 체중보다는 체성분 개선이 중요한 사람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틈새 시장을 정확히 공략하는 전략이 시장의 주목을 받은 겁니다.
마지막으로 돈 버는 바이오텍의 대표 사례로 꼽힌다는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있었죠.
네, 이 회사는 상장 1년 만에 모회사인 제일약품 시총의 4배가 될 정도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와, 4배요?
성공적으로 시장에 안착했고 항암 신약 후보 물질도 FDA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되는 등 신약 개발 성과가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오텍은 돈만 쓰는 곳이라는 편견을 깨고 실제로 돈을 벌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가치를 재평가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들어보니 바이오 섹터 안에서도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었군요. 단순히 하나의 테마가 아니라 실제 돈을 버는가, 데이터로 증명할 수 있는가, 독보적인 기술이 있는가 같은 구체적인 기준들이 주가를 움직인 하루였네요. 특히 병원에서 실제 성과를 내고 있는 의료 AI 기업들의 강세도 같은 맥락으로 보이는데요.
정확합니다. 뷰노의 심정지 예측 AI, 딥카스는 이미 상급종합병원 20곳 이상에 도입돼서 흑자 전환까지 성공했고요.
흑자 전환이요?
네. 그리고 뉴로핏은 뇌졸중 치료 AI 솔루션을 삼성 서울병원에 공급했습니다. 코어라인 소프트는 미국에서 기술 특허를 확보하고 곧 세계 최대 영상의학 학회에서 신기술을 공개할 예정이죠. 모두 실제 의료 현장에 쓰이고 있거나 곧 쓰일 기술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결국 증명이라는 키워드로 귀결되는 셈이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방으로 넘어가 보죠. 어제 바이오만큼이나 뜨거웠던 로봇 섹터입니다. 방금 바이오 섹터에서 실제 적용과 대기업과의 연관성이 중요한 키워드였는데 이 흐름이 로봇 섹터로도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 같네요.
맞습니다. 로봇 섹터를 움직인 가장 큰 동력은 바로 대기업의 진심이었습니다.
대기업의 진심이요?
네, 삼성과 LG 같은 대기업들이 이제는 구호만이 아니라 정말로 휴머노이드 로봇을 포함한 로봇 자동화를 전 계열사로 확대하기 위해 속도를 내고 있다는 소식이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대기업의 진심이라는 표현이 확 와닿네요.
그 중심에는 역시 삼성의 품에 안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겠죠?
그렇죠. 올해 3분기까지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사들인 로봇 물량이 작년 한 해 전체 물량의 5배를 넘었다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5배나요?
네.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중공업, 심지어 삼성서울병원까지 그룹사 전반으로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더 이상 투자의 개념이 아니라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자신들의 생산 라인과 서비스의 핵심 파트너로 완전히 받아들였다는 강력한 신호죠.
삼성이란 거인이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그 거인의 몸을 구성하는 핵심 부품들에 대한 관심도 당연히 폭발했겠군요. 특히 감속기 관련 기업들의 상승세가 무서웠는데요. 사실 로봇 엔지니어가 아닌 사람들에게 이 감속기는 좀 낯선 단어거든요. 이게 로봇에서 얼마나 중요한 부품인가요? 자동차로 치면 엔진 같은 건가요?
엔진보다는 정밀한 변속기에 가깝다는 비유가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아, 변속기요?
네. 로봇 모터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돌지만 그 힘을 그대로 쓰면 로봇팔은 물건을 집는 게 아니라 그냥 부숴버릴 겁니다. 감속기는 이 빠르고 거친 힘을 아주 느리지만 강력하고 정밀한 움직임으로 바꿔주는 장치입니다. 로봇팔이 달걀을 깨트리지 않고 집어올릴 수 있는 건 순전히 이 감속기 덕분이죠.
와.
기술 장벽이 워낙 높아서 로봇 기술의 보석이라고도 불립니다.
아, 이제야 감이 오네요. 정밀 제어의 핵심이군요. 그러니 대기업들이 로봇을 수만 대씩 도입한다고 하면 이 보석을 만드는 회사들이 주목받는 건 당연한 수순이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어제 상한가를 기록한 우림 PTS는 로봇계의 슈퍼스타인 미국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초정밀 감속기를 공급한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직접이요?
네, SPG는 삼성의 파트너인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감속기를 전량 공급하고 있고요. DIC는 현대차의 휴머노이드 로봇 프로젝트의 감속기 공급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 SPB테크는 아예 2020년 양산을 목표로 감속기 전용 공장을 짓고 있다는 소식이 각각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정말 다 대기업의 진심과 연결되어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감속기가 로봇의 정밀한 관절과 근육이라면 로봇의 손이나 눈에 해당하는 기술을 가진 기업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있었습니다. 한국 PIM은 휴머노이드 로봇의 손에 들어가는 초정밀 소재 기술을 가졌는데 국내 대기업과 상용화를 논의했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시메스는 3D 영상 기반의 AI 기술, 그러니까 로봇의 눈 역할을 하는 기술을 실제 생활가전 조립 공정에 적용해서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실제 공정에 적용을 했다.
네. 마지막으로 SP시스템스는 현대차 생산 라인에 자동차 문짝 같은 아주 크고 무거운 부품을 옮기는 겐트리 로봇을 공급한다는 점이 부각됐습니다. 모두 실제 산업 현장에서 쓰이는 구체적인 기술들이죠.
듣다 보니 오늘 저희가 살펴본 두 개의 방, 바이오와 로봇이 만나는 지점이 보이네요. 바로 의료 로봇 분야인데요. 이 분야도 어제 움직임이 상당했죠.
네, 아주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고영이라는 회사는 세계 최초로 침대에 부착하는 형태의 뇌수술 로봇 지니언트 크래니얼을 개발했습니다.
뇌 수술 로봇이요?
네, 올해 미국 FDA 인증을 받고 실제 판매용으로 미국 대형 병원에 수출까지 시작했습니다. 일본과 중국 시장 진출도 준비 중이고요.
정말 두 기술의 정점이 만나는 분야네요.
그렇습니다. 큐렉소 역시 인공관절 수술 로봇 큐비스 조인트에 미국 FDA와 유럽 CE 인허가가 임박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런 의료 로봇들은 바이오 기술에 대한 깊은 이해와 로봇 공학의 정밀함이 결합해야만 탄생할 수 있는 제품들이죠.
오늘 두 개의 방을 모두 들여다보니 어제 시장을 움직인 힘이 무엇이었는지 명확하게 보이네요. 바이오 섹터에서는 꿈이 아니라 실적과 데이터라는 현실적인 증명을 요구했고, 로봇 섹터에서는 대기업들의 진짜 투자가 시작됐다는 강력한 신호가 시장을 움직였군요.
맞습니다. 두 분야 모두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정말 손에 잡히는 성과와 구체적인 움직임에 시장이 반응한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눈 이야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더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뇌수술 로봇처럼 바이오와 로봇 기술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거든요.
아,
어쩌면 미래에는 단순히 질병을 치료하는 것을 넘어서 로봇 기술을 통해 인간의 신체 능력을 보조하고 심지어 강화하는 시대가 올지도 모릅니다. 오늘 전달받으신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이 두 기술의 융합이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상상해 보시는 것도 아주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